이어서 한상진 씨, 오달수 씨 입장하고 계십니다.
참 많이 들어 있었던 것 같아요. 굴욕적인 장면이. 그리고 어, 영화를 찍기 전에 그 대본을 먼저 봤을 때부터도 어, 이런 장면을 정말 촬영하나요?
음.
라고 할 정도로 조금은 좀 가볍고 하지만 절대 가볍지 않은 <laughs> 네, 그런 역할을 한번 맡아보고 싶었어요.
어.
그래서 그 생각을 하고 있을 찰나에 이렇게 좋은 네, 작품이 저한테 와서 촬영을, 촬영에 임했기 때문에 전혀 뭐 겁먹거나 네, 좀 두렵거나 하는 네, 부분들은 없었습니다.
공식적으로 경찰한테 은퇴를 하겠다고 어, 메시지를 보냅니다. 그 예언장이죠.
음.
어, 누군가를 처리하고 마지막으로 은퇴를 하겠다.
예.
그, 누, 그 누군가가 누가 될 것이냐가 이 영화를 보면서 전개되는 그런 거고요.
어.
네, 옆에 계신 한류스타를 납치해서 네, 죽일까 말까 하면서 고민을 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좀 인간적인 모습도 많이 보이고 어, 마음도 약하고 그리고 어, 짜증도 내고 화도 내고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는 그런 인간적인 킬러 역할을 맡았습니다.
우리가 생각하는 용도로 썼는데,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신 팀장 손으로 넘어가면서 용도가 이상해져 버렸습니다.
네. 어, 원래는 어떤 용도였죠? 이 허리띠가?
바지 안 내려가게 하려고. <laughs>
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화 자칼이 온다에서 꽃미남 또 피하는 그런 역할일 텐데 뭐 자세한 내용은 영화가 개봉하면 확실히 아실 수가 있겠죠? 자, 가운데 쪽을 바라봐 주시고요.